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개인적인 삶이 최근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친구이자 동료 가수인 정동원이 임영웅의 침실에서 예상치 못한 약품을 발견하면서 시작된 이 일련의 사건들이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임영웅의 집을 방문한 도중 우연히 임영웅의 침실에서 여러 종류의 처방약을 발견했습니다. 이에 대해 물어본 정동원에게 임영웅은 자신이 직면한 건강 문제에 대해 털어놓으며 그 약들이 자신의 지속적인 치료를 위한 것임을 밝혔습니다. 정동원은 이 사실에 깊은 우려와 동시에 친구에 대한 지지를 표했습니다. 임영웅은 정동원뿐만 아니라 자신의 팬들과 대중에게도 직접 상황을 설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공식 SNS를 통해 최근 건강이 좋지 않아 몇 가지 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하며 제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어 그는 자신의 건강 문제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추측과 루머를 미리 차단하고자 했습니다. 임영웅의 고백 이후 그의 팬들과 대중은 그에게 큰 지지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빠른 회복을 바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연예인의 개인적인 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임영웅의 이번 고백은 그가 겪고 있는 개인적인 고통을 공개하며 진정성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정동원을 비롯한 많은 동료와 팬들이 그의 건강과 미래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으며 임영웅은 이러한 지지에 힘입어 더욱 건강을 회복하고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이 사건은 연예인도 평범한 인간임을 재확인시켜주며 그들의 개인적인 공간과 사생활에 대한 존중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